어느 수업 시간에 사탕 오십사 개를 한 모둠의 학생들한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. 한 사람이 받을 사탕 수가 모둠의 학생 수보다 삼만큼 작다라고 했을 때 이 모둠의 학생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부분 모둠의 학생 수를 미지수 x라고 놓으면 지금 위에 부분을 좀 정리해보면 한 사람이 받을 사탕 수라는 부분은 모둠의 학생 수, 즉 x보다 삼이 작다라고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학생 수가 총 x명이고 한 명당 받는 사탕의 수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한 것이 총 사탕의 수, 즉 오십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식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전개해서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십사는 영, 오십사는 육과 구로 나눠서 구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x 플러스 육, x 마이너스 구는 영이기 때문에 앞을 영으로 뒤를 영으로 만족시키는 x의 값은 각각 마이너스 육 또는 x는 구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사탕수, 학생수 모두 다 자연수여야겠죠? 그러므로 마이너스 육이란 값은 불가능하고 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결과적으로 모든 학생 수는 아홉 명.